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계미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계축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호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종업원의 노력으로 사업이 번창하고 은행 대출이나 여행자의 대부로 성공하고 두뇌력과 목소리로 또는 여자의 도움으로 종업, 중기업이나 소기업이나 교육 및 연구 분야에서 또는 선전 및 광고 분야나 문화사업에서 능력을 발휘합니다. 언어의 기교나 화술로 유혹하고 음악적 재능이나 연구력으로 크게 발전하고 예리한 직관력과 관찰력으로 학문과 교육과 예술 분야에서 발전합니다. 여행자나 친구의 힘으로 공직이나 명예직을 얻고 지인이나 직원이나 지인들의 도움으로 국회의원에 당선되고 대기업을 육성하거나 정예부대를 양성하는 운입니다. 부하 직원의 도움으로 사업을 확장하고 명예를 선양하고 화개살운의 재능을 발휘하여 목적을 이루고 사명감으로 연구하고 피나는 노력으로 비범하게 발전하고 문학예술 또는 종교계로 진출하고 과거사가 재발하거나 헤어졌다 재결합하거나 중단한 것을 재가동시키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현금의 손실이 발생하고 사기나 강도를 당하여 질병이나 파산을 초래하고 시모의 질병으로 지출이 많아 폐가 망신할 수 있고 과격함과 고집으로 불상사가 일어나 형벌을 받거나 여자로 인해 손해보고 천재지변의 피해나 돌발사고로 경제적 손실을 볼 수 있고 금전운이 나쁘고 사기를 당하거나 시모의 질병이나 사망으로 또는 종업원의 실수나 사기로 손실을 겪거나 예의가 없고 무례해지는 운입니다. 자만으로 인하여 구설과 소송을 겪고 명예 손상으로 손해보고 욕심이 많아서 좌절할 수 있고 색정으로 연애 문제가 발생하여 관재 구설이나 송사를 겪거나 질병으로 단명수가 있습니다. 실직하여 명예가 추락하거나 시모의 질병이나 유고를 겪거나 지출이 많아서 가정 파탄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권위와 명예를 이용하여 여성을 억압함으로 관재 구설이나 명예 손상을 당할 수 있고 여자와 경쟁하여 낙직을 하거나 좌천을 당할 수 있는 운입니다. 시누이가 여행자나 지인들과 불화할 수 있고 시누이가 특이 질병으로 고생할 수 있고 고생하여 손실을 겪을 수 있고 불평불만이 많으며 정도를 걸으려 하니 힘이 들고 무정하여 실패할 수 있습니다. 시모에게 피해가 발생하거나 과격한 행동이나 충돌로 살인을 하거나 사기나 협박이나 강도짓을 할 수 있고 사업이 부진하고 자금 흐름이 악화되어 부도날 수 있고 노사 갈등으로 실패할 수 있는 운입니다. 화개살운의 남녀가 바람이 나면 부부 이별수가 있고 일확천금을 누리다 사업을 실패할 수 있고 고독할 수 있습니다. 충미 충으로 자매간 재산 다툼을 하거나 베풀어도 공덕이 없고 매사 지체되며 비장, 위장, 소화기 질병을 조심하고 대장, 신장, 방광이 허약해지거나 신장, 간이 허약해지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탐욕을 버리면 천우신조의 도움을 받고 스스로 습관을 고치지 않으면 구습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발전이 없으며 사람들과 어울리며 누군가를 성공시키면서 상생해야 하는 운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